음. 응? 오? 아니, 크리스피 크림에서 지금 세일을 한다고? 어? 아이, 그러면은 크리스피 크림이나 사러 가야지. 아, 뭐를 타고 갈까? 뭘 타지? 오케이. 뭐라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아, 오늘 또 이메일을 보니까 크리스피 크림에서 그 도넛 엄청나게 맛있는 데 있잖아요. 예, 거기서 또 세일을 또 하더라고요. 예, glaze one dozen이랑 그리고 예, assorted 된 거 one dozen 이렇게 two dozen 해가지고 예, 십팔 불에 지금 팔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지금 새벽 네 시 반이거든요. 그리고 미국에서는 이 크리스피 크림 이 매장 중에 이 스물네 시간 하는 곳이 꽤 됩니다. 그래서 예, 스물네 시간 하는 크리스피 크림 도넛 매장 가가지고 예, two dozen 한번 사와 보려고 합니다. 그럼 저랑 한번 또 가시자고요. 아, 또 가야 되는데 여기 아시다시피 또 기름값이 또 요즘에 또 비싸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 제가 타고 갈 차는 바로 요겁니다. 요거 에코 타고 가려는데, 아, 요거 좀 제 랜드크루저 좀 뺀 다음에 요거 타고 가야 되겠어요. Let's go. 아, 또 새벽에 또 이렇게 도넛 먹으러 간다고 <laughs> 새벽 네 시 반에 또 신나게 또 이렇게 나와가지고 또 도넛 한번 사러 가봅니다. 저랑 또 한번 같이 가보자고요. 크리스피 도넛. 네, 지금 시각이 새벽 네 시 오십사 분입니다. 네, 그리고 지금 해가 뜰랑말랑 지금 그러고 있어요. 아, 이렇게 또 새벽에 또 나오니까 또 기분이 또 새롭네요. 그리고 자동차가 또 하나도 거의 없어가지고 아주 편하게 갈 것 같고요. 아, 또 오랜만에 이렇게 또 새벽에 나와가지고 자동차 운전을 하고 있으니까 무슨 새벽 시장, 아, 노동의 현장을 지금 가는 것 같은 그런 기분도 들면서, 예, 어, 뭐 어쨌든 뭐 굉장히 재밌네요. 혼자 노는 것도 저 굉장히 또 좋아하거든요. 아싸다 보니까. 아싸는 뭐예요? 그냥 혼자 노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가가지고 맛있는 크리스피 크림 사가지고 맛있게 먹고 혼자 우유 먹고 그러는 거거든요. 예, 어쨌든 크리스피 크림 let's go! 그나저나 제가 어저께 좀 일찍 잤습니다. 일찍 자다 보니까 아까 전에 한 새벽 세 시 반에 깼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아, 지금 이렇게 새벽 일찍부터 크리스피 크림 사러 가는 거고요. 그나저나 와, 지금 저기 보세요. 해가 지금 뜨려고 약간씩 지금 밝아오는 것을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아우, 또 기가 막히게 이렇게 또 이쁠 수가 없네. 이게 지금 해가 지는 건지 뜨는 건지. 아, 계속 또 크리스피 크림 요거 매장으로 또 가보자고요. 또 let's go. 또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이렇게 운전하다 보니까 또 저희 가족 같은 경우는 이제 새벽에 이렇게 여행을 가곤 하거든요. 그래서 또 여행 가는 기분이 이렇게 살짝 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저희 아들 딸들이 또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돌아다니는 거, 예, 그러니까 여행 갈 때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돌아다니는 거 무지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아들 딸 생각도 나면서 저는 크리스피 크림 사러 가는 거예요. 크리스피 크림 사가지고 오면 또 저 아들 딸들이 또 기가 막히게 또 좋아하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먼저 저 혼자 먼저 먹어야지. 저는 어쨌든 계속 가보겠습니다. <laughs> 새벽에 일어나다 보니까 맛이 갔어요. 아, 죄송합니다. 네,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새벽 다섯 시 구 분이고요. 아, 이제 벌써 또 도착을 해가지고 또 이렇게 야자수가 저를 반기는 그런 곳이고요. 아, 또 빨리 가서 크리스피 크림 요 도넛 사가지고 집에 가서 또 맛있게, 예, 우유랑 또 맛있게 먹으면 또 기가 막히지도 않습니까? 예, 한번 계속 가보자고요. 여기 왔습니다. 예, 바로 여기가 그 크리스피 크림 도넛 거기죠? 이거 뭐야? Always open이래요. Always open. 아, 대박이네요. Drive through entrance가 여기라고? 아, 여기네. 아, 그렇군요. 아, 여기 들어가서 살 수는 없나? 들어가 봐야지. 살 수 없는 것 같은데. 뭐 어쨌든 아, 여기 도착을 했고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입니다. 여기. 예, 크리스피 크림. 저랑 한번 또 한 들어가 보시죠. 아, 마스크를 안 썼네. 아, 잠깐 열었나 안 열었나 봐야지. Store hour. 아, store hour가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새벽 다섯 시 반이네. 아, 지금 예, 이십 분 남았네. 아, 그냥 드라이브 스루로 가야 되겠다. 오케이, let's go. 아, 지금 새벽 다섯 시 십일 분이기 때문에 아직 오픈하려면 한 십구 분이 남았거든요. 예, 그래서 십구 분 기다리느니 그냥 예, 드라이브 스루로 가야지. 예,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서 이렇게 오더를 하면 되고요.
Hi, welcome Krispy Kreme. Order whenever you're.
Yeah, can I get a one dozen of assorted and one dozen of glazed? I have a coupon for eighteen dollars.
Okay, would you like to choose for your assorted?
다 됐네요. 아, 마스크 써야지. 아, 깜빡할 뻔했네. 예, 마스크 꼭 쓰셔야 합니다. 예, 마스크 꼭 쓰셔야 하고요. 예, 마스크 장착, 아, full 장착하고요. 어디 보자. 어디서 돈 내는 거야? 여긴가? 아, 여기다.
That'll be eighteen.
Yeah, thank you.
Give me a second.
Thank you. 아, 직원이 엄청 친절하네요 또. 예, reward까지 또 챙겨주고 또 기가 막히네요 또. Thank you very much. You too. 샀습니다. 아이고. 아, 여기 보십시오. 예, 영롱한 제 crispy 도넛, 크리스피 크림 도넛 two dozen. 하나는 glazed고 하나는 예, assorted 해가지고 아, 또 기가 막히게 또 맛있겠네요. 예, 이제 집에 가서 이제 우유랑 맛있게 냠냠 쩝쩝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crispy 도넛 여기 미국은 스물네 시간 하는 곳이 또 굉장히 많거든요. 예, 그나저나 해가 뜨고 있네요. 예, 해가 뜨고 있어. 오랜만에 또 해 뜨는 거 보네. 아, 또 기가 막히네. 요거 마스크 이제 벗고 저는 또 집에 가서 맛있게 우유랑 먹어야지. 그나저나 정말 이렇게 새벽에 차 타고 돌아다니니까 아, 정말 또 여행 한번 또 나가고 싶네요. 예, 이렇게 제가 또 새벽에 또 여행 이게 출발한 것도 좋아하거든요, 저희 가족이. 아, 그래서 나중에 또 저희 애들 방학을 하면은 또 신나게 자동차 여행을 가지 않을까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어쨌든 저는 집에 가서 크리스피 크림 먹어야지. 호호호호호호호. 아, 죄송합니다. 기가 막히네요. 예, 그러면 저는 아침으로 도넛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나저나 예, 미국은 이렇게 냅킨 달라 그러면 이렇게 많이 줍니다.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laughs> 저는 좋아하는 게 요거거든요. 예, powder sugar, strawberry, 예, 라스베리인가? 이게 또 기가 막히거든요. 또 이게. 음, 우와, 진짜 맛있다. 음, 와, 기가 막힙니다. 아, 쫀득쫀득하니 달콤하고 막 기가 막히게 너무 맛있네요. 음.
음. 음. 와, 아침부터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지금 크리스피 크림 오늘까지거든요. 네, 오늘까지 assorted 하나랑 그냥 glazed 하나, 네, one dozen씩 해가지고 two dozen에 십팔 불에 지금 팔고 있습니다. 기가 막히게 싼 거거든요. 네, 원래는 그냥 assorted one dozen에 십오 불이에요. 무지하게 싸기 때문에 네, 혹시 여러분들 이제 도넛 좋아하시면은 오늘 당장 크리스피 크림 가셔가지고 예, 사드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예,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네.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 love with.